사랑의 주님, 어, 주님이 가시는 데까지 저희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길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지난주일 말씀을 잠시 정리하겠습니다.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 서기관들과 서기관들의 가르침과는 달랐습니다. 이 서기관들은 장로의 전통과 그리고 랍비의 가르침, 그 권위에 근거하여 어, 가르쳤지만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가르침의 권위를 자신에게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는 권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말뿐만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된 것처럼 말씀대로 살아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더욱 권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자가 있었는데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귀신의 고백은 나는 당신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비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도 알고 십자가도 알고 그리고 부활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 지식이 나의 삶을, 나의 삶에 아무런 변화를 주지 못한다면 그것이 가장 비참하다. 이것이 마치 귀신의 신앙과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의 권위는 말씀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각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머물고 묵상해야 된다. 이것이 집밥을 짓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집밥을 매일 먹음으로 우리의 삶도 예수님과 같이 권위 있는 삶 살아낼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는 베드로의 집에 심방 가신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어, 한국교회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는데 바로 심방입니다. 어, 집으로 방문하여서 어, 형편을 살피고 또 기도로 그리고 말씀으로 권면하는 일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심방 문화가 갈수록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집을 오픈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자신의 공간에 타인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어, 번거로운 일입니다. 어, 목회자가 심방을 가게 되면 성도님들은 어, 대청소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쉬운 일은 아니죠. 그리고 식사 시간이 걸리게 되면 어, 그냥 평소에 먹던 밥에다가 숟가락을 한 개 더 얹으시면 되는데 어, 그때는 거의 잔치상이 차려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한테 말씀을 드려요. 식사 시간을 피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어, 심방이 주가 돼야 되는데 이 식사를 준비하면서 마음이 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식사 시간을 피했더니요, 이번에는요, 성도님들께서 평소에 먹을 수 없는 과일들을 꺼내놓기 시작합니다. 어, 예전에, 예전에, 예전에는요, 심방에서 잘 먹어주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목회자를 건강하게 오래 보시기 위해서는 물 한 잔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서로가 부담되는 것이 심방이 되었습니다. 성도는 준비하는 데 부담이 되고요, 목회자는 먹는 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심방이 부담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심방 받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심방은 굉장히 귀한 전통입니다. 왜냐하면 심방을 가장 먼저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에 아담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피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심방을 받기 싫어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이렇게 찾으십니다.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실 때 이것은 하나님이 아담을 심방하신 사건입니다. 범죄한 인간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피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팔 절에 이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스올은 음부이죠. 내가 그곳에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래서 새벽, 새벽부터 일찍 하나님이 찾을 수 없는 바다 끝까지 도망치게 됩니다. 그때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내가 어디로 도망가든지 그곳이 음부라 할지라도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하나님의 집요하신 사랑하심이 나를 끝까지 심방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집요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우리를 심방하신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어둠의 권세 가운데 울부짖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실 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한 이 성경의 주인공, 어떠한 인물이 마찬가지로 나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왔지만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도저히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삭개오죠. 그는 감람나무로 올라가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요. 그의 직업은 여리고의 세리들의 장이었습니다. 제가 강남구청 세무서장 삼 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급 정도 되는 거였어요. 굉장히 고위직이었죠. 이 여리고의 세리의 장이었습니다. 그가 지금 예수를 보겠다고 그 나무 위로 올라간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이 세리들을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로마의 앞잡이, 그리고 매국노, 혹은 창녀와 같이 부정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거린들도 세리가 주는 돈은 받지 않았습니다. 내가 네가 주는 돈 받느니 차라리 오늘 밥을 굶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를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심방할 것이다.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십 절인데요. 시작.
예수님께서 심방하신 것은 잃어버린 차를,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이 심방대원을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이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의 집에 심방 오시게 되었습니다. 어, 시몬 베드로는 이미 가정을 꾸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베드로의 장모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집안에 근심이 있었습니다. 삼십 절인데요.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어, 누가 이 집안의 문제, 이 베드로 집안의 문제를 예수님께 알려줍니까? 가장인, 집주인인 베드로가 이 문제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속담에 이러한 속담이 있죠. 중이 제 머리를 못 깎는다. 나서길 좋아하는 베드로, 적극적인 성격이었던 베드로가 정작 자신의 가족의 문제를 예수님께 올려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베드로 가정의 문제를 예수님께 적극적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람을 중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 일이 성사되도록 주선하는 자, 이것이 중보자입니다. 어, 이러한 중보자의 모습을 또 다른 치유의 사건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중풍병자가 드러납니다. 어, 거동할 수 없는 상태였죠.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지만 정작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바쁘시기 때문에 자신을 찾지 못할 수 있, 못합니다. 어, 그는 예수님께 나아갈 방법을 찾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그때 이, 이들의 친구, 네 명의 친구들이 위대한 결단을 하게 되는데 이를 침상채로 예수님께 데려가기로 합니다. 어, 그 계획은 꽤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계시는 집 앞에 이르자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입구부터 사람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왔을 때 이 네 명의 친구들이 할 만큼 했다, 최선을 다했으니 이제 포기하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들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어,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합니다. 어, 지붕을 뜯습니다. 그리고 그 구멍으로 이 친구를 어, 내려 달립니다. 결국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붕을 뚫는 수고, 열심, 그 헌신, 이것은 대단한 중보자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집주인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이것은 황당하고 무례한 일입니다. 너희 집이나 뜯지 왜 내 집의 지붕을 감히 뜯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 집에 있던 사람들이 장모의 열병에 대해서 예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주님, 베드로의 장모가 위독합니다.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이것이 중보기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은 방금 전까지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을 쫓겨내셨습니다. 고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좀 먹고 쉬려 하는데 이런 무리한 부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영혼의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중보 기도입니다. 어, 제가 모든 성도님들의 상황을 세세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있는 구역장님, 열심히 있는 전도회 회장님들은 우리의 회원들의, 우리 구역원들의 기도 제목을 아주 세세하고 자세하게 우리 전도사님들한테 전달해 주십니다. 그러면 전도사님들께서 심방해야 될 사람, 전화해야 될 사람, 그래서 목양을 하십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이 전도사님들께서 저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님, 설교 준비로 바쁜 줄 알고 있지만 이분은 반드시 심방을 해주셔야 됩니다. 도대체 어떠한 심방입니까? 반드시 가야 될 심방이 무엇입니까? 열이면 열, 어려운 사람, 아픈 사람, 힘든 사람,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일이 늦어지더라도 이러한 환우들은 최우선적으로 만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방 갈 때마다 성도님들이 공통적으로 저에게 하는 두 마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사님 바쁘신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쁜 거는 사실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는 말이 저를 힘들게 합니다. 목사님 힘드신데. 어, 심방이 목사에게 무거운 의무가 아니고 가장 큰 기쁨입니다. 만약 제가 심방을 힘들어한다면 목사의 소명을 다시 점검해야 돼야겠죠.
위로하러 갔지만 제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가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지 그 간증을 듣고 나면 정신이 번쩍 듭니다. 이 시몬의 장, 장모의 병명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증상은 열이 떨어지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장모의 몸이 아프고 장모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장모의 마음을 유추할 수 있는 경험을 제가 최근에 했습니다. 어, 파마를 하기 위해서 미용실에서 머리를 볶아놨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어떠한 할머니가 제가 교회 목사라는 사실을 알고 저에게 저는 어느 교회의 권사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에게는 손녀가 있는데 공부를 제법 잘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거기까지 들었을 때 권사님께서 손녀 자랑을 하고 싶었나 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손녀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작년에 신학교를 가게 됐는데 사 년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사님한테 권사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권사님이 그때부터 너무 속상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필 그 어려운 길을 내 손녀가 가야 됩니까? 내 손녀가 그 어려운 길을 간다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무너집니다. 오늘 이 장모, 베드로의 장모의 마음이 저는 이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집안의 가장이었던 베드로, 멀쩡한 직장을 관두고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 신학교를 간다고 합니다. 함께 살고 있는 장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우리 딸 고생시킬 사위, 그 사위가 밉고 그리고 그 사위를 꼬드겨서 그 예수님이 더 미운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질병을 고치실 때는 여러 방법으로 고치시긴 했지만 말씀만으로도 능히 고칠 수 있는 능력자였습니다. 어, 심지어 백부장의 종을 고칠 때는 그 백부장의 종은 같은 공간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선포함으로 백부장의, 백부장 집에 있던 그 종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환우 심방을 가면 대부분들이 여성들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안수하지 않습니다. 함께 갔던 심방 대원들에게 제가 요청드립니다. 권사님께서 우리 환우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등에게 그리고 손을 잡아 주십시오. 손을 얹어달라고 요청합니다. 함께 뜨겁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이 성도들의 사랑이 이분에게 아주 잘 전달됩니다. 사랑으로 만질 때 위로하는 일이 일어나고 또 회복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죠. 엄마 손은 약손. 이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엄마의 사랑으로 만지면 이것이 위로가 있고 회복이 있는 것처럼 성도들의 만짐으로 인해서 이 환우가 회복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혹시 관계를 회복시켜야 되는데 어색해서 어떻게 회복시켜야 될지 모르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혹은 자녀들이 있습니까? 혹은 남편과 아내가 있습니까? 이 관계를 회복시켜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때 한번 안아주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아들, 말로 상처 입어서 더 이상 부모에게 마음을 열지 않는 그 엄마, 말로는 위로가 안 돼요. 어, 저도 특별히 크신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에게는 안수하고 또 손을 잡아드립니다. 어, 예수님은 이 마음이 무거운 짐에 눌린 이 베드로의 장모를 그의 여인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열병이 떠나가고 더 이상 베드로의 장모라고 언급되지 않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니까 열병이 떠나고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면 여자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사역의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윤창로 목사님 사회 보실 때 찬양할 땐 저도 같이 따라 부르지만 제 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쳐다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심방한 성도들은요, 얼굴이 엄청 크게 보입니다. 얼굴이 크게 보이면서 그 성도의 기도 제목도 생각납니다. 더 이상 무리로 느껴지지 않아요. 관계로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베드로의 장모였던, 등장했던 이 여인이 이제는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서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동문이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동문끼리. 교회는 동양끼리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동기나 혈육으로 묶여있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사명으로 묶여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단순히 병에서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어, 베드로의 장모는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사역에 동참하는 자리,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하나님의 심방을 받고 인생이 온전히 하나님께 몰입한 한 인물을 소개하려 합니다. 존 뉴턴입니다. 어려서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리고 부모를 일찍 잃게 됩니다. 그는 장성하여서 직업을 갖게 되는데 노예선의 선장이 되었습니다. 거친 일이죠. 힘든 일이고 그리고 마음이 강팍해야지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일을 하면서 여러 번의 죽을 고비가 있었지만 천칠백사십팔 년도 큰 폭풍을 만나서 배가 가라앉기 직전까지 이르렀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 폭풍우라는 사건을 통해서 그를 심방해 오셨습니다. 이 폭풍 후에 그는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그가 큰 죄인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씀을 통하여 매일 하나님의 심방을 받았습니다. 그가 하는 고백은 이렇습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그리스도는 위대한 구주이시다. 그의 고백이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방을 받으십시오. 오늘 사건은 단순히 병고침의 사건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방문하여서 새로운 믿음의 공동체를 시작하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심방은 단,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일으키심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에, 우리 심령에도 찾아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답니다. 나 너 심방하기 원합니다. 심방 왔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때 자신의 문을 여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초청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심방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집밥을 짓는 시간이 하나님을, 하나님과 심방하는 시간입니다. 집밥이 무엇인지 아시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시간이 하나님의 심방을 받는 시간입니다. 제가 설교 전에 설교 시간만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제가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심방을 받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 매일 심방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둘째는요, 예수님의 심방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중보자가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들었지만 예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갈 수 없는 형편에 처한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지붕을 뚫는 수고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붕을 뚫는 친구가 되어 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형제의 아픔과 함께 아파하고 그 아픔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중보 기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신성교회 모든 성도가 서로가 서로를 심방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우리도 베드로의 장모처럼 심방을 받았으면 이제는 섬기는 자에 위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병의 고침을 받고 나서 이제는 섬김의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섬김과 사명의 자리에서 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예수님의 심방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직 원수 되었을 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 주님께서 거기까지 찾아오셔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를 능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